우리 형님의 소중하고 멋진 계정은 뇌신 계정입니다. 딱 사냥하는 거 봐봐. 기가가 예술적으로 터지죠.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뇌신은 기가 뇌신이다. 기가 여부에 따라서 캐릭터 클래스 차이가 너무 커집니다. 참 이번에 보면은 뇌신은 리부트가 참 잘된 캐릭이잖아요, 형님들. 그렇죠? 그거는 우리 형님들은 인정하실 겁니다. 이제 우리 형님께서 궁금하신 게 뭐냐면은 현재는 80리세를 하고 계시대요. 근데 앞으로 87이나 90리세를 가야 할지 아니면은 81세를 계속 해야 할지 궁금해 하시고, 그리고 시간 되고 나면은 나중에 합성이나 수호성까지 좀 부탁하셨거든요. 자, 우리 형님의 궁금한 점은 리세마라입니다. 과연 나의 스펙에 앞으로 어떤 리세마라를 하고 어떻게 해야 스펙업이 될 수 있는 리세마라가 될지 그 부분 궁금해 하시거든요. 근데 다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저도 궁금했고요. 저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 캐릭을 실험하고 방향을 잡아봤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 형님의 스펙을 한번 봅시다. 어느 정도 스펙이 되는지. 자, 무기는 칠학창인데 일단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우리 형님은 에카 세트를 가지고 있다. 리세마라를 할 수 있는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투구, 갑옷, 신발, 장갑이 함께 어울려진 4개 세트 에스카 세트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보게 되면요, 여기 또 성장의 티셔츠, 성장의 경갑을 현재 착용하고 계십니다. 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경험치 획득량을 가지고 있는 이동 악세를 가지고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큰 메리트가 있고 에카 세트도 가지고 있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나머지 방어구는 안 볼 건데 가더만 현재 영웅 가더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보게 되면은 3짜리 성장의 벨트, 우리 형님께서 경험치를 올리려고 마음을 먹으신 분이다 라는 게 사실 눈에 보여집니다. 립밤이 어디 갔지? 립밤? 아, 잠깐만, 이따 찾고요. 그리고 보게 되면요, 현재 악세는 또 이렇게 넘기겠습니다. 근데 이동 악세가 7짜리 불기가 있어요. 이게 좀 아쉬운 게 리세마라를 할 거면은 사실 불기보다 이게 검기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좀 한번 하고 지나가도록 하고요. 야, 이동 악세가 또 있습니다. 용사의 반지가 있어요. 이 용사의 반지 근댐이 무려 현재 4, 금명이 4나 올라가죠. 이거 갖고 있을 때 리세마라 하면은 너무 좋죠. 저도 없는 반지가 7짜리 게 너무 부럽고요. 또 무려 축입니다. 나머지 악세 또 넘기고, 야, 또 8짜리 수호인장이 있어요. 좋아요. 이동악세 또 7짜리 축복받은 회복의 인장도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4짜리 성장의 룬까지. 이 상태로 우리 형님께서 현재 경험치 득량이 무려 320%가 나오십니다. 제 못생긴 얼굴 위로 보면은 320%가 나와있죠. 그러면 아마 리세 캐릭 가면은 경험치 득량이 한 250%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현재 예상이 돼요. 260% 정도 나오려나? 한번 우리가 계산을 때려볼까요? 이게 또 궁금하잖아.
자, 일단 경험치 획득량이 빠지는 부분이 어디서 빠지냐? 여기서 현재 사냥꾼 시장에서 30%가 빠집니다. 그리고 쭉 넘겨보시면요, 여기 성장의 반지에서 또 경험치 획득량 5%가 빠져요. 그러면은 30%에 35%, 그리고 팔찌에서 또 10%가 빠지죠. 45% 빠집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축복받은 지렁이 수정에서 20%, 그러면 총 몇 프로 빠지죠? 65% 빠지고, 힘의 카탈리스트 65%에 10%, 75%가 빠집니다. 75%가 빠지면 총 우령의 경험치 획득량 몇 프로? 아까 리셋 캐릭은 320%에서 75% 빼면은 제가 맞네요. 한 250% 정도 나올 거라고 딱 말씀드렸는데 딱 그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도 이제 우리 형님 캐릭터를 많이 보고 내 캐릭터 많이 보니까 이 정도면은 리셋 캐릭은 경험치가 몇 프로 정도 나올 거라고 사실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250% 나오고 250% 정도면은 솔직히 80리세 그 이상을 해도 돼요. 자, 여기서 하나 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형님들. 자, 우리 형님께서 현재 80리세라고 하고 계시고, 그리고 나서 85리세까지도 해도 되는 스펙입니다. 85리세를 하게 되면요, 81부터 84까지 엘릭서를 생엘릭, 퓨엘릭을 20개씩 받고요. 85대 또 영웅카드, 영웅 인형카드죠. 영웅 인형카드를 받습니다. 엘릭서 같은 경우는 우리 형님께서 생 엘릭을 확장을 이제 좀 하셔야죠. 앞으로 세 번밖에 안 돼 있지만은 좀 엘릭서를 모아서 더 확장을 하게 되면은 힘을 더 박을 수도 있고, 마방도 박을 수도 있고, 콘도 박을 수도 있고, 덱스도 박을 수도 있어요. 능력치 같은 경우는 많이 박으셨긴 했지만은 그래도 우리 형님께서는 아직은 더 받아가야겠다, 더 혹시 모르니까 막피 대응이든 뭐든 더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엘릭서의 활용 용도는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5리세까지 충분히 가능하세요. 그리고 87리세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절대 안 될 거 하나도 없고요. 87리세를 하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하나야. 90리세. 90리세는 현실적으로 스펙이 좋으면 좋을수록 당연히 리세마라는 당연히 잘 되는 거겠지. 근데 90리세도 안 되는 스펙은 아닙니다. 근데 앞으로 90리세를 하는 데 있어서 마인드를 잘 가져야 돼. 내가 무조건 나는 우리가 9월달에 시작해. 자, 9월달에 시작한다고 쳐. 9월달에 시작하는데 우리가 12월 말까지 난 무조건 91세 끝낼 거다. 그런 마인드로 형님께서 가시잖아요. 가시면요, 본캐 레벨업 절대 못합니다. 아예 본캐 레벨을 포기를 해야 91세를 찍을 거야. 근데 형님께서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말하면 그 말을 하고 싶어. 키우시되 91세를 하시되 뭐 두 캐릭, 세 캐릭 한 번에 하지 마시고 한 캐릭 정도만 키워두세요. 한 캐릭 정도만 키워서, 아, 시간 될 때 알비노 돌려야지, 아, 시간 될 때 월드 돌려야지, 아, 이번 주는 에스카 월드 다 돌려야지 라는 마인드로 한 캐릭만 조금 레벨업을 그냥 본캐랑 스케줄 비슷하게 돌린다는 생각으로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형님께서 제가 들어오기 전에 형님 거 제 거 보기 전에 미리 스킬을 봤는데 Thunder Protection Mystic을 형님께서 안 배웠더라고요. 이거는 무조건 배우셔야죠. 기가를 배워놔서 뇌신의 효율이 굉장히 좋으신 건 맞습니다. 근데 Thunder Protection Mystic 같은 경우는 뇌신의 몸빵을 한 번 더 극대화시켜주게, 한 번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그런 스킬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명예코인은 쭉 모으세요. 명예코인은 앞으로 본캐를 좀 쓰지 마시고 대신 명예 이제 알비노 충전석을 대신 구매를 못 하시겠지? 그럼 알비노 충전석 같은 경우는 90리세 하는 캐릭한테 먹여서 그 캐릭을 89부터 90까지 좀 힘들기 때문에 그때 좀 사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소리 좀 많이 요즘 피곤해서 목소리 좀 삐싸리가 왔어요. 대신에 어느 정도 이제 명코를 수급을 해야겠지. 또 90리세를 하려면 그 캐릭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이아 주고 사는 방법이 제일 속 편해. 내가 돈 주고 사버리는 게 제일 편해. 그렇지만 내가 우리 형님들한테 형님들 돈 써가면서 리세마라를 하세요. 리세마라는 돈 안 쓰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방향인데, 돈 안 쓰고 spec up을 하기 위한 방향인데, 여기서 형님들 돈 쓰고 명예코인을 사세요 라고 말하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럼 나는 완전 쓰레기 같은 나쁜 놈이지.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가능하면 혈맹 레이드를 좀 할 수 있는 혈맹을 들어가서 91세인 캐릭을 매주 혈맹 레이드를 돌아주세요. 그러면 가서 보스만 때려주기만 해도 명예코인이 수급되고요. 혹은 형님께서 혈맹을 하나 만들 수 있으면은 뭐 안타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1단계부터 5단계까지만 돌아도 명예코인 떨어지는 거, 보스에서 잡는 거에 떨어지는 거, 바닥에 떨어진 명예코인 주머니까지 하면은 그게 91세 캐릭한테만 줘도 충분히 알비노 매일 충전석을 못 사도 어느 정도 레벨을 할 정도로 충당은 될 겁니다. 그 방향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럼 이제 결론 내려봅시다. 90레셀을 무조건 내가 이거는 찍어야겠다라는 마인드로 가지 말고 91세를 하시되 이거는 그냥 내 본캐랑 똑같다. 알비노 돌고 오만 돌고 에카 돌고 좀 그런 식으로 좀 편하게 하시면 우리 형님께서 언젠가는 91세 달성할 거고, 87까지는 가능한 캐릭이기 때문에 87리세를 하세요. 대신 너무 또 무조건 내가 80리세 하는 캐릭을 다 87까지 갈 생각 하지 말고 80리세를 한다는 네모는 무조건 하시되 87리세는 또 한 두세 캐릭만 좀 이것도 알비노 돌고 이런 식으로 해서 87 찍어놓고 85는 좀 형님이 돌릴 수 있으면 많이 돌려준 게 좋아요. 혈레이드는 그냥 1단계부터 5단계까지 다 돌린다 생각하세요. 1단계부터 5단계까지 싹 돌린다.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혈맹이 형님이 개인 혈맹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은 좀 시간 될 때 혈맹 만들면 좋습니다. 참고로 혈레이드는 10레벨부터 가능합니다. 혈레이드 혈레벨이 10, 11, 12, 13, 14까지 되면 5단계, 15가 안 타랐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잘 키우고 계시는데 근데 제가 아까 방패를 하나 말씀드렸잖아. 방패.
이제 형님께서 본캐가 뇌신이기 때문에 나는 뇌신으로 하겠다 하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좀 여유되면은 방패만 영웅에서 전설로 좀 바꿔주면 좋아요. 전설 같은 경우가 체라가 터지는 게 달라지거든요. 리세할 때도 더 좋긴 하지만은 본캐 사냥할 때도 굉장히 좋습니다. 체라가 리신 리부트 되고 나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한 방이라도 더 터진 게 좋죠. 나중에 혹시라도 방패 장비를 좀 바꾸고 싶다면은 방패 부분만 바꾸시라, 이렇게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반역자의 방패 끼는 것보다는 샌드윙 가드 껴야겠죠. 창을 낄 거면은 이런 식으로 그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너무 마음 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있어서 우리 형님께서 마무리할 때 일단 또 합성해주고 전설 만들어서 전설 중복 쓰면 신화도전까지. <laughs> 주문이 너무 어려운데 형님? 주문이? 야, 우리 형님께서 합성을 맡겨주셨거든요. 합성 30초 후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아두셨다고? 야.